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성적을 반드시 올려드리는 저는 모두공의 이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 급 영어 대비 이열 영어 최고효율 구 급 영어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작년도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할 때 제가 모두공 사이트에서 사 등이었는데 이제 올해는 많은 수험생들이 좋은 성과를 내줘서 이제 일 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제가 좀 더 커버해야 되는 영역이 넓어졌어요. 그래서 전에 제 해설 그 오티를 들으셨던 분들한테는 제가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최고 효율 구 급 영어. 누구나 영어를 뭐 자기가 제일 잘한다고 하고 제가 자기가 제일 잘 가르친다고 하죠. 저도 그렇게 말할 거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목표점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그 노력의 강도입니다. 어, 뭐 한 오 년 공부하면 누가 못하겠어요. <laughs> 그쵸? 근데 그거를 삼 개월로 줄이는 거가 우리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대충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잘못된 길로 들어가지 않도록 그 영어 실력 자체도 올라가야 되니까요. 시험에 당연히 최적화된 공부 방법으로 공부를 하겠지만 시험 자체가 요구하는 게 그냥 여러분들의 영어 능력 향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전 영역에 걸친 그 여러분들의 능력 향상에 대해서 제가 좀 어느 정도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그 이십삼 년도 커리큘럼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최고효율 구 급 영어의 목표는 어쨌건 짧아야 돼. 왜냐면 제 작년 수험생들 중에 제가 이 말을 정말 많이 했어요. 영어는 무조건 점수 나올 테니까 제발 딴 과목 공부 좀 해라. 제발 딴 과목 공부해라. 이 얘기 제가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올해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영어 점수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여러분 딴 과목 잘하셔야 돼요. 딴 과목 잘해서 붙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영어는 제가 정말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합격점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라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기간을 확 단축시켜 드릴게요. 됐죠? 갑니다. 일단 오티는 어, 이런 순서로 진행하려고 해요. 기본적으로는 구 급 영어의 전반적인 흐름을 좀 안내를 드릴 겁니다. 구 급 영어가 어떤 식으로 지금 변화하고 있는지, 그래서 구 급 공무원 영어라는 게 어떤 식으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전반적인 흐름을 안내 드릴 거예요. 됐죠? 그리고 최적화된 학습법. 여러분들이 정말 어떻게 공부하는 게 최적화된 거냐? 최적화된 학습법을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커리큘럼을 안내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티에는 깜짝 놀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깜놀 이벤트가 숨어 있으니까 끝까지 잘 어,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됐죠? 자, 구급 영어의 출제 경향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구급 영어의 출제 경향이라고 했을 때 어, 여러분들 해설 강의를 들어보시면 해설 강의를 들어보시면 혹시 그런 말을 들어봤어요? 이번 시험은 조금 쉬웠다. 이번 시험은 확실히 작년보다 좀 쉬웠다. 이런 얘기를 들어봤나요? 들어봤을 겁니다. 왜냐면 점점 쉬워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점점 쉬워지고 있으면 합격점은 더 올라가야 되는데 합격점은 뭐 백 점 맞아야 합격하나요? 아니죠. 합격점이 그렇게까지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왜 꾸준히 삼 년 내내 쉬워진다고 하는데 왜 합격점은 안 올라갈까요? 그게 이제 영역별 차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할 때 문법, 어휘 이 두 개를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문법과 어휘가 가장 중요한 기초자 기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어법과 어휘, 문법과 어휘의 수준은 확실히 낮아지고 있어요. 아시겠어요? 문법 수준 확 낮아졌습니다. 어휘 수준 확 낮아졌습니다. 왜냐하면 불필요한 능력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출제하는 분들이. 이게 칠 급 영어가 토익으로 대체가 됐죠. 공인 영어로 대체가 됐죠. 구 급 영어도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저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될 수도 있고요. 다행히, 다행히 그 전에 일타가 돼서 다행이야. 근데 구급 영어가 만약에 없어진다면 그 이유는 뭘까요? 구급의, 구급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데 그 영어 공부가 실제로 구급 공무원에게 요구되는 영어 능력을 길러주는데 큰 도움이 안 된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겠죠. 차라리 공인 영어 공부하는 게 낫지 않아? 말이라도 한마디 더 할 수 있는데? 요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여져요. 왜 그러냐? 쓸데없는 문법이랑 쓸데없는 어휘가 너무 많았어요. 지난 십 년 정도에. 됐어요? 그래서 그런 불필요한 문법과 어휘를 제거하려는 어느 정도의 어느 정도의 출제자들의 그, 저, 의견 공유가 어, 있다고 봅니다. 됐죠? 그래서 문법 그런 지저분한 거 안 나옵니다. 어휘 그런 더러운 어휘 안 나옵니다. 그러면 뭘 물어보는 거예요? 독해력을 물어봅니다.
진짜로 너 독해할 수 있어? 글을 잘 읽을 수 있어? 이게 결국은 중요한 그 어, 관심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은 이렇게 요약하시면 돼요. 구급 영어는 이제 독해구나. 구급 영어는 이제 독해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따라해 볼래? 구급 영어는 뭐다? 독해구나. 아시겠어요? 내 말을 못 믿겠으면, 왜냐면 내가 남들이랑 좀 다른 말을 하거든요. 내가 하는 얘기가 남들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내 말을 못 믿을 수 있는데 제 말을 들은 사람들은 다 성과가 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여기 일타로 올라온 거예요. 아, 솔직히 생각해봐. 다른 사이트 가봐. 일타가 바뀌나? 안 바뀝니다. 밑에 있는 사람들이 올라오질 못해요. 왜요? 아, 다 똑같거든요. 그리고 모든 회사는 검증돼 있는, 시장에서 인정받은 이미 이미 오래전에 완성된 일타를 그냥 그대로 쓰는 걸 원해요. 어디서 새로운 사람이 나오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남이 새로운 걸 만들어냈으면 이제 그걸 탐을 낼 수는 있죠. 근데 자기들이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건 시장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 와중에서 작년에 오티 찍을 때 사 타였어요. 근데 쭉쭉쭉 올라와서 일 타가 됐다라는 건 뭘까요? 제 수험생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성과를 냈기 때문이에요. 가장 많은 성과를 냈다라는 건 결국은 뭐냐? 제 말 듣고 독해 위주로 공부한 사람들이 결국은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불필요한 문법 공부, 불필요한 어휘 공부로 막 인강 사십 강, 오십 강 책 막 이렇게 두꺼운 것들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했다고 해서 독해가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무원 영어의 소위 말하는 커리큘럼, 보편적 커리큘럼, 뭐 기본서에서 문법을 다루고 그 다음에 뭐 개념서에서 독해에 입문했다가 그리고 실전 독해를 하고 그리고 뭐 하프 모의고사에서 파이널 모의고사로 넘어가는 그런 형태의 일반적 형태의 커리에서 조금 탈출하실 필요가 있어요. 일 년짜리 커리를 타는 과목이 아니게 됐습니다. 영어는. 극단적으로 말할까요? 여러분이 진짜 죽자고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세 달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합격 점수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정말 보수적으로 <laughs> 말한 거고 한 달만 해도 나옵니다. 한 달만 해도 성적이 오를 수 있어요. 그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과목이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최적화된 학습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냐라고 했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A 플러스예요? 이거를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문법으로 시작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문법, 어휘, 독해 이런 것들이 다 따로 머리에 입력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 굉장히 혼란스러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메타인지라는 말 아시죠? 메타인지. 메타라는 말은 초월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의 어원은 뭔가 자기 자신을 뛰어넘는 위치에서 자기 자신을 관찰한다. 그래서 인시, 인지하는 나를 인지한다. 뭐 요런 의미로 쓴다 해요. 그런데 메타인지라는 거는 결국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 때 그 현상 한 차원 위에서 현상을 내려다보는 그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적어도 여러분들한테 그러한 메타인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독해, 문법, 어휘, 이게 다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로 묶입니다. 어디서요? 그게 영작이에요. 그게 영작이에요. 영어로 글을 쓰는 게요. 영어로 글을 쓰는 거는 시험에도 물론 출제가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독해 공부하고 문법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메타인지를 길러줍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많이 강조하는 말이 뭐야? 쓸 줄 아는 사람이 못 읽을까요? 쓸 줄 아는데 그 문장을 못 읽는다고요? 말이 돼요? 문장 하나를 쓸 수 있게 되면요, 여러분이 읽을 수 있는 문장이 백 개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효율이 몇십 배, 몇백 배라고 보시면 돼요. 구문 분석, 제가 작년, 작년도 커리에서는 구문 분석, 우리나라의 구문 독해라고 하는 부분들을 정말 칼같이 분석을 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아예 실명만 거론 안 했지 어떤 분과 어떤 분 때문에 이런 계보가 만들어져 왔고 구십구 퍼센트가 그 계보를 따르고 가고 있다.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독해, 구문 독해에 정말 그 각각의 장단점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long story short 할게요. 정말 독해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독해의 메타인지가 필요해요. 그 한 차원 위에서 독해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게 뭐냐면 그게 뭐 원어민들한테는 이제 언어적 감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우리한테는 그게 없으니까 힘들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강제로 여러분들 머리에 박아드릴 거예요. 제가 어디서 약팔로 나온 사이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요? 확실한 성과와 확실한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공무원 시험에서 저의 레코드는 다 증명이 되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의 우수함이 이미 검증이 끝났어요.
이제 고민은 선택을 늦출 뿐이, 뭐지? 고민은 선택만 늦춘단가? <laughs> 고민은 합격을 늦출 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냥 영작으로 메타인지를 잡고 독해, 문법, 어휘로 들어가시는 방법이 맞아요. 그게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아시겠어요? 그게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뭐다? 영작. 보여 이거? 보이네? 영작. 아니 교수님, 그러면 영작이 그렇게 좋고 메타인지가 그렇게 좋으면 왜 지금까지 아무도 얘기 안 하고 네가 이제서 와, 이제 와서 얘기하나요? 지금부터 한 십 년, 십일 년 전에 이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에서 하시던 선생님이 있었어요. 그 선생님이 그 이비에스며 뭐 그 전국으로 나가는 티비 방송이며 이런 데서 자기 영작 강의를 다 소개를 하고 그 영작 내용을 아무도 못 따라하게 다 자기 걸로 그, 어, 등록을 해버렸어요. 쾅쾅쾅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그걸 따라하지 않고는 영작을 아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냐고요? 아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내가 아니면 웃기지 않겠어? 그게 저예요. 이미, 이미 제가 영작을 다 완성을 해놓고 그 레코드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절 따라하지 않고서는 영작 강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날 따라하면 내가 가만 안 두지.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기는 싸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영작의 효율을 이길 수 있는 학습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정말 미안하지만 영작을 공부하고 독해로 들어가는 이 효율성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모두공에서 사타였던 시절에는 사실 다른 사이트에 계시는 분들이랑은 경쟁을 할 필요가 전혀 없죠. 그냥 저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 아마 공격이 더 세지겠죠. 제가 어쨌건 전면에 나서게 될 거고, 그리고 어쨌건 서로 다 경쟁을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저는 져줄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이미 증명이 된걸요. 당신들이 팔 개월, 십 개월, 십이 개월 동안 해왔던 거, 길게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을 붙잡고 있던 거를 제 수강생은 세 달이면 해요. 석 달이면 한다고요. 영작.
자, 커리큘럼 육 개월짜리가 있고 삼 개월짜리가 있고 일 개월짜리가 있습니다. 무슨 약팔로 나온 것 같아. 어. <laughs> 제가 녹색을 좋아해갖고 뒤에 녹색 배경을 했는데 나랑 녹색이 안 어울리네 되게. 아, 난 녹색이 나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얼굴 좀 죽어 보이지 않아? 네, 아무튼 네, 저는 녹색을 좋아해요. 자, 육 개월짜리 커리큘럼이 있고요. 삼 개월짜리 커리큘럼이 있고 일 개월짜리 커리큘럼이 있어요. 근데 아마 듣는 사람은 일 개월이 제일 궁금하겠죠. 일 개월부터 하겠습니다. 일 개월 커리큘럼은요, 그냥 이실직고만 하세요. 이실직고만 하시면 돼요. 원래 작년 기준으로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이실직고 플러스 열두 시간 독해 완성 두 권을 어, 하는 게 최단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효과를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실직고의 내용을 보강했어요. 그래서 한 권만 끝내셔도 돼요. 이실직고 한 권만 끝내셔도 여러분들 점수가 만약에 정말 고득점을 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다 그러면 정말 삼십 점, 사십 점씩 한 번에 오르는 걸 경험할 겁니다. 네, 그리고 고득점을 이미 하고 계신 분들 있죠. 나는 팔십오, 구십오 이렇게 점수를 맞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냥 어, 영어를 안 하면 감 죽을 테니까 그냥 조금만 더 하려고요 하는 분들이 이실직고를 접했을 때 아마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왜요? 솔직히 말하면 잘하는 사람일수록 들려요. 제 얘기는 공부를 적게 한 사람들은 성적이 많이 오르겠지만, 제가 그래서 두 번, 세 번 들으라고 합니다. 공부를 많이 해서 실력이 좀 있는 사람이 제 강의를 듣잖아요. 웁니다. 왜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안 배웠지? 왜 아무도 나한테 이렇게 안 가르쳤지? 울어요. 진짜입니다. 이실직고만 보셔도 돼요. 한 달에 삼십 점 올려드립니다. 됐죠? 삼 개월이다 그러면 열두 시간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정말 내가 기초가 너무 부족해 그러면 열두 시간 기초 완성을 해야 되지만요. 어, 그렇지 않다 그러면 열두 시간 기초를 굳이 안 하고, 이 삼 개월에서는요. 열두 시간 기초를 굳이 안 하고 문법도 굳이 안 해도 돼요. 열두 시간 독해만. 됐죠? 그런 다음에 하프나 오버킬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해주시면 돼요. 하프나 오버킬 둘 중에 하나는 해주셔야 돼요. 됐죠? 그래서 일 개월짜리 이실직고만 한 달 내내 이거 씹어 먹어.
삼십 점, 사십 점 그냥 올라갑니다. 저 뭐 중학교 수준인데요. 필요 없어요. 왜? 중학생한테 가르쳐도 될 정도로 쉬워요. 알겠지? 근데 그 쉬운 거에서 공무원 기출을 다 씹어먹고 앞으로 어려워지는 독해에서도 다 씹어먹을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줍니다. 알겠어요? 영어는 이열이야. 영어는 이제 모두공이죠. 네. 아마 여러분 수업을 듣고 나면 그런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와, 진짜 영어는 이열이구나. 영어는 이열입니다. 이실직고 열두 시간 독해 하프 오버킬. 됐죠? 육 개월을 잡으신다라고 하면, 육 개월을 잡으신다라고 하면 이제 이실직고랑 열두 시간, 그리고 열두 시간이 이제 기초, 독해, 문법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제가 추가하는 강의가 요번에 새로 개설될 강의가 있어요. 책은 다 써놨는데 제목을 못 정했어. 책은 다 썼는데 제목을 못 정한 강의가 있어요. 그 강의가 여기에 이제 독해 강훈련이라고 그냥 제가 가안을 잡을게요. 독해 강훈련. 근데 요 안에, 요 안에 또 다 들어있습니다. 야, 이게 진짜 파이널은 이거 한 권으로 그냥 끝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정말 책 잘 만들었어요. 내가 이걸 책을 보면서 사실 지금 시험 요번에 보신 분들 제가 그 뭐 질문 받고 뭐 이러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제 좀 그 조언이랑 피드백을 받았어요. 교재를 좀 어떻게 바꿀까요? 어떤 교재가 필요하세요? 그래서 어 진짜 완성형 교재가 나왔습니다. 독해 강훈련이 아직 이름 못 정했어요. 네. 그래서 요거까지 보시면 돼요. 물론 삼 개월, 일 개월에도 요 독해 강훈련 보셔도 됩니다. 알겠죠? 왜냐면 이실직고랑 찰떡궁합이에요. 그래서 이실직고 독해 강훈련 요 두 개가 그냥 간다 그래도 되는데, 근데 어쨌건 얘는 조금 어, 완성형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얘로 실력을 확 다지고 자신 생겼을 때 얘로 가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영단어라는 책이 있죠. 제 강의명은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마법의 영단어. 줄이면 시, 반, 나, 마예요. <laughs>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마법의 영단어. 시반나마. 시반나마 하시면 돼요.
됐죠? 예, 어휘 시반나마를 해주시면 됩니다. 잘 안 보이지? 잘 안 보이게 하라고 했어. 자, 그래서 이실직고 열두 시간 독해강훈련 하프 오버킬. 오버킬은 참 어려운 강의인데 참 어려운 강의인데 마지막에는 한 번 정도 풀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시험 직전에 오버킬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너무 일찍 도전하지 마. 영어가 싫어져. 알겠죠? 그래서 이실직고 열두 시간 독해강훈련 하프 오버킬 요 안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필요한 만큼의 리소스를 이제 투입하셔서 최선의 성과를 얻으시면 돼요. 근데 이실직고가 거의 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니 그럼 뭐 이실직고 하나만 들으면 되게? 들어봐. 이실직고를 듣잖아요. 그러면 진짜 미안한 말인데 헤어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아, 근데 오죽하면 내가 이실직고 듣는 사람들한테 제발 이제 딴 과목 공부 좀 해라 이러고 정말 빌어요. 막 나중에는. 나중에 화도 내고, 아 이제 영어 좀 그만하세요. 딴 과목 하세요 이러고 빈다니까. 왜냐면 이실직고를 하면 진짜 미안한데 영어가 재밌어져 버려요. 에이 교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영어가 어떻게 재밌어져요. 아, 그분은 그랬을지 모르지만 제가 확신합니다. 저만큼은 영어가 재밌어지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영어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자꾸 영어 공부만 하려고 그래. 그래서 영어 공부를 오히려 못하게 하는 게 제 목표인데요. 근데 이실직고를 듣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걸 하고 싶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아마도 어, 지금 초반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일 개월짜리로 생각하고 이실직고를 들었다가 아마도 육 개월로 갈아타게 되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이실직고를 들으면 들을수록 아, 내가 이걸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아예 정말 일 년 안에 단기 합격을 노리시는 초시생이라면 삼 개월 안에 영어를 한 바퀴를 돌려서 끝내버리고 그 다음에 다른 과목들을 열심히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영어는 성적이 반드시 오릅니다. 영어는 그냥 성적이 무조건 올라요. 제가 하라는 것만 다 하잖아요. 그냥 올라요. 아시겠어요? 그냥 올라요. 그러니까 딴 과목 열심히 해요. 제발. 네. 그 다음에 꿀 이벤트가 있는데 온라인 학습 관리, 이얼영어 카페 대오픈. <laughs> 민망하다. 네. 요거 제가 정말 친하게 지내는 디자이너 형님한테, 디자이너 형한테 카페를 좀 의뢰를 했어요. 그 홈페이지랑 이런 어플리케이션 개발 쪽에 그 특화가 돼 있는 분이라서 어, 나 요거 카페 디자인 좀 해줘요. 그리고 제가 좀 자리 잡을 때까지 카페 운영 좀 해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이벤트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어, 말씀하시면 제가 다 해드릴게요. 그랬더니 가입 이벤트로다가 갤럭시 탭이랑 갤럭시 버즈랑 그 다음에 내가 몇 명인지 아직 자세히 못 봤거든. 오늘 아까 이거 촬영 시작하는데 문자가 와가지고. 근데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아. 거의 몇 백 명 수준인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거의 몇 백 명한테 뿌린대. 그래서 과연 백 명이나 가입을 할까? <laughs> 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가입하면 다 주나 봐요. 예, 그래서 저도 내용은 들어가 봐야 아는데 이제 제 카페 그 주소는 어디지? 그 아마 여기나 여기쯤에 회사에서 걸어 주실 거예요. 그러면 들어오시면 거기서 어 여러 가지 할 거예요. 개꿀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온라인 학습 관리 할 거고요. 아마도 인원이 좀 모인다 그러면 그 안에서 이제 그 스터디도 좀, 그냥 온라인 스터디죠. 온라인 스터디도 좀 만들고 제가 질문에 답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합격하신 분들, 그 다음에 수험생들 중에서 어, 이 성취도가 높으신 분들이 질문도 받아주고 상담도 받아주고 뭐 이렇게 소소하게 시작해 보려고 해요. 어, 사타였었을 땐 필요 없었는데 일타니까 또 좀 필요한 것 같아. 그래서 강의 내용 질문하실 수 있고 학습 상담 하실 수 있고 친절한 답변 해드릴 거고요. 멈추지 않는 이벤트, 얘가 중요합니다. 매달 할 거예요. 이벤트는 매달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 소소한 바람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다 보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치킨이 먹고 싶거나 떡볶이가 먹고 싶거나 커피가 마시고 싶을 때 어, 언제든지 부담 없이 내놔 할 수 있는 그런 곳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공부 열심히 하고 정말 좋은 결과를 여러분들이 어, 얻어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이얼 영어 어, 구 급 최적화, 최고 효율 영어를 선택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점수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반드시 여러분의 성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열입니다. 고맙습니다.